쿠팡은 앞서 대구와 두 차례 물류센터 건립 투자 협약을 맺고 장밋빛 전망을 쏟아냈지만 실현된 것은 전혀 없었습니다. 이번에도 계획에만 그치지 않을까 하는 우려가 나오고 있습니다.
쿠팡이 대구 국가산업단지에 대형 물류센터를 짓습니다. 대구시는 대구 국가산업단지 지원시설용지 분양 대상자로 쿠팡을 결정했다고 밝혔습니다.
첫 번째는 이천십오 년 십일월 대구시가 쿠팡 본사에 가서 맺은 친환경 첨단 물류센터 건립 협약.
기존의 이 관행과 그리고 기존의 어, 과학기술을 다 뛰어넘고 새로운 어떻게 보면 물류혁명을 이루어 나가고 있기 때문에.
대구광역시의 적극적인 투자 유치 의지와 전폭적인 지원 약속이 없었다.
거짓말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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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짓말이야.
이천십오 년 팔월 쿠팡은 천억 원을 투자해 김천의 대형 물류센터 건립을 약속했습니다. 일억 달러 투자 유치, 이천 명 일자리 창출 등 관련 뉴스가 쏟아지며 쿠팡은 홍보 효과를 톡톡히 봤지만 석 달 만에 약속은 깨졌습니다. 이천십오 년 구월에는 광주시의 호남권 물류기지를 짓겠다며 투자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육백억 원 투자에 천 명 일자리 창출을 약속받은 광주시는 진곡산업단지에 오만여 제곱미터의 터를 용도 변경까지 하며 기다렸지만 허사였습니다.
이렇게 엠오유만 했지 네. 투자는 한 것도 한 바도 없습니다. 지금까지 뭐 계속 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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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기다려 근데 그 기다리면 이 년인데 어떻게 지금까지 뭐 그게 되겠습니까?
쿠팡은 이천십오 년에만 김천과 광주에 이어 대구와 투자 협약을 잇따라 해놓고 한 건도 실천하지 않은 것입니다.
보도자료에 나와 있는 내용을 요약을 하자면 현재 그, 그 땅에 지원시설 용지 분양 대상자로 쿠팡이 선정이 됐고, 그리고 공사를 올해 하반기에 착공을 해서 그리고 이천이십일 년 상반기 안으로 물류센터를 짓고, 그리고 이천이십일 년 하반기부터 운영에 들어갈 예정이다.
저희의 계획입니다.
아, 그게 쿠팡의 음.
네, 근데 이제 계획인데 이제 제가 조금 부담스러운 거는요, 노 기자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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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저희가 어떤 계획을 갖고 있거나 어떤 걸 예정을 하고 있는데 그게 만약에 그 시점대로 진행되지 않았을 때 기자님께서 이제 약속을 어겼다라고 생각하실까 봐 제가 좀 심적인 부담이 큰데요.
네. 네. 네.
거짓말이야.